주먹고기, 주먹고기. 맛있나? 맛있나?
안녕, 애기 안녕. 애기 안녕. <laughs> 어구, 어구 힘들어. 마사지 한번 더 할까? 애기. 재밌어. 어, 좋아. 하지 마. 안녕. 안녕. 아이고 잘 웃네. 어구 잘 웃네. 아이고 잘 웃네. 애기 잘하네. 잘하네.
유진아, 유진아, 엄마 봐봐. 엄마 봐봐. 유진이 표정 재밌네. <laughs> 유진이 빡빡이에요. 응애 해보세요. 아까처럼 응애 응애 해보세요. 자, 마사지. <laughs> 유진이 엄청 많이 움직이네. 아이, 유진이 이쁘네. 응, 어, 어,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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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<laughs> 아, 아기 좋아, 아기 좋아, 아기 좋아, 아기 좋아. 어, 어. <laughs> 어. 유진아, 아기 누구예요? 아기 친구 누구? 어, 잘 노네.
응? <laughs> 좋아, 좋아.
로봇.
아, 백이란 진짜 진짜 이쁘다.
유진이 꿈.
아, 유진이 왕관 해주고 싶다.
<laughs>
실제로 바꿔줘야지.
유진이 잠잠하네.